1944년 6월 6일, 연합군은 노르망디 상륙작전을 통해 서부 유럽 전선에 대대적인 반격을 시작하였습니다. 막강한 화력과 압도적인 병력 차이로 독일군은 궁지에 몰리지만 4년 동안 전 유럽을 석권한 독일군은 절대 만만한 상대가 아니었습니다. 결국 치열한 전투 끝에 상륙한 지 2개월 만에 파리를 수복한 연합군은 전쟁의 끝이 보이기 시작했고 독일의 패전은 머지 않았을 거라 생각했죠. 그렇게 파리를 떠나 독일 국경으로 진격하는 연합군은 생각지 못한 장애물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벨기에와 독일 서부를 갈라놓은 지크프리트 방어선 독일 본토로 들어가기 위해선 지크프리트 방어선을 지나 우르강 길목인 히르트켄 숲을 반드시 통과해야만 했죠. 하지만 험준한 지형인 이곳 히르트켄 숲은 습기로 인해 안개 낀 날이 많았기 때문에 기갑 전력은 물론 항공지원도 불가능했고 독일군은 수많은 지뢰와 부비트랩을 숲 도처에 깔아놓은 상태였습니다. 과연 미군은 마니아 숲이라 불리는 히르트켄 숲을 돌파할 수 있을까요? 미군이 치른 전투 중 역사상 가장 긴 전투였던 히르트켄 숲 전투를 배경으로 한 영화 햄버거 힐2 시작합니다. <S 한 puap> <S <decoration》> <S 1944년 11월 전선에 투입된 지한달 만에 개멸적인 피해를 입은 미군 격전지인 휴리트캔습은 시체들이 즐비한 무덤 자체였습니다. 이곳에서 유일하게 살아남은 두 명의 미군 병사는 생사의 갈림길에 놓여 있었죠. Hey g n e r You can do this. I could d nails. Not good enough, b Nails. That's fucking tough. 체력도 바닥이 나고 심리상태도 불안했던 매닝은 깊은 고민에 빠지게 되고 더 이상 감당하기 힘들었는지 해서는 안될 짓을 하고 맙니다 간신히 목숨을 부지하고 부대로 복귀했지만 이곳의 초참함은 지옥과 다를 바 없었습니다 이미 중대의 반 이상은 죽거나 부상자가 많았고 매닝은 소대에서 유일한 생존자였죠. 이 hey, 매닝? I think so. Give me a straight answer, Private. Relax. You can stop looking for your platoon. They didn't make it. What? Looks like you're the only one who made it out. Your lucky day. He'll be dead in a week. Tell me something. You got your shit together? Sometimes. 혼자 살아남 았 다는 이유만 으로, 중 사로, 진 급하 게되 지만 제정 신이 아닌 매니 윙은 제대 를 간절히 원 하고 또 원했 습니다. I'm uh, no good. Listen to me, soldier. Now it's my job to obtain those objectives, and I will utilize anybody at my disposal to do so. Now I'm just as sorry as hell about your bruised nerves, but you are out of your skull if you think I'm going to let you bail on a Section Eight. Is that clear? Yes, sir. At fourteen hundred hours, you will rendezvous with your new squad. You've got until then to get your shit together. Is that clear? Yes, sir. Good. Now get out of my sight. 이 전쟁에서 빠져나가지 못하면 죽는다는 것이 당연한 듯 보였기 때문에 그는 너무나 두려웠습니다. 망연자실한채 보충병으로 이루어진 분대를 꾸리게 되고 전쟁 경험도 없는 신병들과 첫 정찰 임무를 맡게 됩니다. Right, right over that hill is the The main thing you need to do is keep your shit together. Name. Huh? Your name. Warren last name. Sanderson. Sanderson your first. You stay right behind me. Okay. 하루에도 수십 명씩 전사하는 이 지옥 같은 곳에서 매닝은 절대 먼저 나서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가 소대에서 유일하게 살아남은 이유이기도 하죠. 그렇게 신병 샌더슨을 선두로 지명하고 정찰을 시작하는데 샌더슨은 너무 앞서간 나머지 분대원들과 떨어지게 되고 짙은 안개는 시야까지 가려버립니다. 혼자 나고자가 된 샌더슨. 그때 똑같이 정찰 나온 독일군들의 모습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운이 좋았던 샌더스는 분대원들과 다시 합류하게 되고 무사히 기지로 복귀합니다. 한편 몇 개월째 진척이 없었던 미군은 또다시 공세 준비를 합니다. 도강에 필요한 다리 확보가 절실한 상황이지만 인원 보충과 지원 부족은 기대하기 힘들었죠. Now, 공중지원도 지원폭역 하나 없이 보병만으로 진입한다는 것은 너무나 위험한 선택이었습니다. 그렇게 메닝에 속한 중대는 중대장의 호각 소리와 함께 서서히 마녀의 숲으로 진격하기 시작합니다. 발 밑에선 지뢰가 사방으로 터지고, 독일군의 88mm 포는 미군들에게 지옥을 선사해줍니다. 피해가 극심한 미군은 후퇴해야만 했죠. 이미 병사들의 사기는 바닥을 치고 있었고, 마치 살아있는 시체와 같았습니다. 하지만 미군의 공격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죠. We're i n g another push. You g o t t be s h i t t me. Our company is to try and take the bridge on the call trail again and hold it. c r o 매닝은 제대만 할수 있다면 하늘의 별도 따올 기세였습니다. 또다시 공격은 재개되고, 매닝과 그의 분대원들은 독일군의 88mm포 제거를 위한 작전에 투입됩니다. 그러나 예상보다 독일군의 정황은 필사적이었고, 혹여 매닝이 작전에 성공하더라도 이곳을 점령할 수 있을지는 알수 없었죠. This is British, sir. 미군의 피해가 늘어가는 상황에 때마침 메뉴과 분대원들을 독일군 포진지에 도착하게 되고 일절의 망설임 없이 공격을 가합니다 아직 전투 경험이 많이 부족했던 분대원들이 작전을 수행한다는 것은 매우 힘든 일이었습니다. 결국 한 병사가 자리에서 이탈하게 되고 매닝은 가차 없이 그를 즉결 처형해 버립니다. 잔인하게도 매닝의 앞길을 방해하는 자들 모두가 적이었고 오로지 살아서 집에 돌아가겠다는 생각뿐이었죠. 마침내 독일군의 88mm 포를 제거하는데 성공하고 히르트켄숲 전투는 미군의 승리로 끝나는 듯 싶었습니다. 하지만. 언덕 너머로 더욱 강력한 존재들이 다가오고 있었죠. 계속해서 제자리 걸음인 미군은 크리스마스 전에 전쟁을 끝내겠다는 희망은 사라져가고 있었고 공항 상태에 빠진 병사도 점차 늘어만 갔습니다. 이번 전투에서 큰 공을 세운 매닝은 대대장의 호출을 받게 되고 그토록 바라던 제대만을 남긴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I strongly suggest that he be considered for the next platoon leader when and if the situation presents itself. Captain Roy Pritchard. If I'm not mistaken, Sergeant, the situation has presented itself. Sarah Manoncom. I know what you are, Manny. And I also know what your capabilities are. I was a private three days ago. You've got no choice in this. And as it is. Neither do I. <목소리> 매닝에게 청천벽력 같은 소식이었습니다. 단 4일 만에 일개 병사에서 중사, 중위까지 진급한 매닝은 집에 가고 싶어할수록 더욱 멀어지는 기분이었죠. 전투 능력을 인정받아 중대 지휘관까지 꿰찬 매닝은 내일 있을 <목소리> 공격을 대비 무모한 작전 계획을 세웁니다. We can settle for being slaughtered in the push tomorrow. Or we can take those tanks out tonight. We'll slip past the lines unchecked. 이들의 작전은 아군의 전투를 유리하게 이끌기 위해 독일군의 보급품과 탄약고를 파괴시키는 것. 그렇게 4명의 병사들은 독일군의 보급창고로 이동합니다. 이전의 모습과 다르게 선두에선 매닝 중인는 수많은 지뢰밭을 지나고 빽빽한 철조망까지 노련하게 통과합니다. 그리고 날이 밝아서야 독일군 진영 근처까지 도착한 미군들, 그들의 위험천만한 작전이 시작됩니다. All right. I'm going for the truck. Cover me. I <laughs> do 무한 작전이었지만 기습 공격을 대비 못한 독일군의 허술함 덕에 큰 성과를 얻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행운은 거기까지였죠. 오늘도 어김없이 미군은 힐리트켄 숲으로 향합니다. 과연 이 지루한 전쟁의 끝은 어디일까요? 한편 큰 부상을 입은 매닝 중위는 자신의 분대원이었던 샌더슨에게 업혀 생사의 갈림길에 있습니다. <laughs> 매닝은 이 상황에 허탈한 웃음이 나옵니다. 고작 며칠 전에 자신의 동료가 겪었던 상황과 너무 똑같아 보였기 때문이었죠. 결국, 매닝은 정신을 잃고 맙니다. 이 장면을 끝으로 영화는 막을 내립니다. 이 영화는 미군이 치른 전투 중 역사상 가장 긴 전투였던 힐트켄습 전투를 배경으로 한 영화입니다. 마켓가든 작전이 영국군의 무모한 작전이라면 힐트켄습 전투는 미군의 무모한 작전이었습니다. 연합군이 파리를 수복한 이후인 1944년 9월부터 다음에 1945년 2월까지 약 5개월간 치열한 전투가 벌어졌고 양측에 막대한 손실을 초래했음에도 많이 알려지지 않는 전투입니다. 파리를 점령했을 때까지만 해도 연합군의 사기는 갈수록 높아져 가고 있었고, 동쪽에선 소련이 폴란드까지 치고 들어오면서 전쟁은 곧 끝날 것만 같았죠. 크리스마스 이전에 집에 돌아갈 수 있겠다는 생각만으로 연합군은 기대감에 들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전 유럽을 4년 동안이나 지배했던 독일은 절대 항복하려 하지 않았고, 프랑스와 벨기에 국경을 맞대고 있는 지크프리드 방어선 라인을 앞세워 제2의 전선을 구축하고 있었습니다. 당시 미 육군 지휘관들의 목적은 아헨 지역과 슈미트 마을을 점령하여 루르강을 확보하는 것이 첫 번째 목표였고, 그러기 위해선 히즈트켄 숲을 가로질러야 한다는 판단을 하게 됩니다. 그리하여 1944년 9월 슈미트 마을 중심으로 미군의 60고병사단과 독일군 간의 치열한 공방전이 시작됩니다. 그러나 미군의 예상과 달리 독일군의 방어는 너무나 견고했고 좁은 길목과 험준한 지형으로 이루어진 숲은 방어하는 쪽이 유리하게 작용했죠. 병력도 장비 모든 면에서 독일군을 압도하는 미군 전력이었지만 지그프리트 라인 때문에 전차활동 및 지원은 제한적이었고 습기로 인해 안개 낀 날이 많아 공중지원도 불가능한 날이 많았습니다. 몇주 만에 미군은 4천명이 넘는 전사자가 발생했고 독일군의 강한 저항으로 발이 묶여 있었죠. 그리고 10월 중순 이들을 지원하기 위한 병력으로 28보병사단이 도착합니다. 바로 영화 햄버거일2는 28보병사단에 속해 있던 매닝 일병을 중심으로 영화가 시작됩니다. 전투병으로서 탁월한 능력까지 갖추었던 매닝은 이기적이면서 비열한 인간의 모습을 그려내고 있고 그런 매닝을 고속 승진시켜가며 이용하는 지휘관들 역시 전쟁에 대한 환멸과 비난을 적나라하게 보여주며 전쟁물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제시합니다. 98년도에 나온 저예산 TV영화인 만큼 사운드나 전투신이 인상을 찌푸릴 정도로 어색한 부분이 있지만 전쟁의 비극을 신랄하게 보여주는 구성력과 주인공의 명령 기는 영화를 빠져들게 하는 요소로 충분했습니다. 영화 햄버거 2는 원제 웬 트럼펫 페이라란 제목으로 개봉되었지만 우리나라에서 개봉할 때는 햄버거 2라는 제목으로 소개되었습니다. 아마도 햄버거 힐을 감독한 존어빈이 이번 영화에도 메가폰을 잡았기 때문에 이런 제목으로 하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결국 5개월에 걸친 히르트켄 숲 전투는 완전히 끝이 나고 오마하를 능가하는 처참한 싸움터로 남게 되었습니다. 이 전투로 인해 양측의 인명피해는 엄청났고 미군의 사상자만 2만 5천 명이 넘는 최악의 전투가 되어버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 치열했던 벌지 전투에 파묻혀 기억 속에서 잊혀지고 말았습니다. 극도의 사실적으로 묘사된 전쟁터의 참혹한 모습을 그대로 담은 영화. 교활하고 비겁하지만 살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주인공을 비난할 수 없게 만드는 작품. 영화 햄버거일2 강력 추천드립니다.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면서 세븐 나이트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